아역으로 봤던 그 우리 효제 군이 옆에 있습니다. 말씀 한마디 건네주시죠.
네, 그 이천십오 년에 허진호 감독님의 덕혜옹주라는 작품에서 이제 김장한 역할을 맡았었는데요. 어, 옆에 계신 이 멋진 배우분께서 어, 김장한의 어, 유년 시절을 아주 그 멋진 기둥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제가 그 성인 역할을 잘 받아서 할 수 있었던 그런 아주 좋은 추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아까 그 대기실에서 정말 반가운 얘기 많이 나눴어요.
이효제 배우님 지금 들으시면서 어, 제가 지금 착각인지 모르겠는데 살짝 감동과 감격과 어쩔 줄 몰라 하시는 모습이 막 섞여 있거든요. <laughs> 지금 어떤 소회를 느끼고 계신지 궁금합니다.
지금 우선 너무 감개가 무량하고요. <laughs> 어, 처음에 딱 이 자리에 와서 박해일 선배님이 들어오시는데 제 이름을 불러주시면서 아, 네, 손을 맞잡는데 정말 떨려서 <laughs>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.
네. 꽃이 되셨나요? 네. <laughs> 네.
저도 너무 멋진 모습으로 성장하셔서 제가 왜 떨렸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떨렸어요.
자, 떨리는 두 분, 어린 시절과 성인 시절 연기한 두 분, 오늘 한번 어, 사진으로 오래 이 장면 남겨보게 마이크 내려고 악수 한번 하실까요? 서서 살짝, 아, 포, 아, 포. 이런 사진 많이 남겨주세요. 오 초간 더 포옹 유지 한번 해볼까요? 아, 네. 일, 이, 삼, 사. 좋습니다. <laughs> 앉아주십시오. 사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나중에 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순간에 이효제 배우님의 성장에 아마 큰 또 걸음이 되고 아주 아주 오랫동안 힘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